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이 노피님과 오랜만에 한번 방송을 찍어봤죠.
에?
야!
에?
야, 평화로움으로 해.
네.
배고파.
에? 에? 에?
일단은 그렇게
에?
으, 어,
해놓고
에? 이게 누구예요?
으,
아,
일단은 이
버블이구나.
나야.
디케임,
에?
스그리, 아!
일단 제 멤버 디케임님과 일단은
Hi.
버블, 버블 십삼이에요.
버블님, 일단은 노피님과 노피님과 함께 콜라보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아, 아, 진짜!
아 진짜 싸우지 말라고 남의 집에서.
때리지 마!
아 진짜 때려.
야, 탈출맵이거든?
야 여기서 한 명을 때리면 나, 내 집에 다 나가.
이게 뭐 집이에요.
맞아.
주에 꼭 표지판을 읽어주세요.
버블님 오세요.
됐어.
같이 가셔야죠.
오세요. 저희
방송 중에 오시는 분들은 표지판 다 읽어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버블하고 난
학교는 여러 괴담들이 떠돌아다닌다.
우리 가자.
잠깐
기다려봐.
우리 학교도 이름을 알렸다.
표지판 다 읽으셨나요?
디케이님.
우리 학교에서 갓 유명한 괴담 중 제일
저 뭐야?
저기요, 목소리 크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유명한 붉은 노트. 이 괴담은 옛날 유, 우리 학교에 다니던 여학생이 여학생이
아! 야, 때리지 말라고.
아 보게.
자살했다는 사건이 있었다. 근데 그 학생이 이 세상의 귀신이 되어
에 부들부들 부들부들.
부들부들부들.
아, 치지 좀 말라고.
야, 치지 말라고, 너. 너 치지 말라고.
알겠다고, 알겠다, 루핀, 알겠다고.
특히 죽일 때 죽은 죽을 사람이 죽을
야야야, 디케이님 우리 쪽에 가보, 가보세요.
왜 나갔어요?
사람이 붉은 노트로 빨려 들어간다는 소문이 있다.
어 아니구나, 미안해.
저쪽으로 가볼게, 디케이님.
왜 붉은 노트인지는 모르겠지만 나는 이 괴담을 믿지 않았다.
그냥 가요. 왠지 필요 없을 표지판 같은데 그냥 가죠.
우와, 발광석이다.
학교에는 붉은 노트를 죽이지
어,
조용히 좀.
않거든.
진짜 발광석이 있어.
아 조용히 좀 해. 얘 목소리 잠기잖아.
야, 계속 가봐, 발광석 있어.
예. 어, 저기 발광색 있어.
뭐야 이거 안 보여. 나 여러분들의 시야를 위하여 밝기를 최대로 했는데도 안 보입니다.
아,
나 지금 계속 가다 보면 발광색 있는데?
야, 나 버리지 마.
어, 발광석이다. 이건 뭐야?
나 버리지 마. 나 무서워.
아, 빨리 좀 와, 진짜.
나 가까워지고 있다.
야, 누가 날 치고 있어.
됐어, 왔어, 나. 나 왔어.
어, 저기 있다.
어떡해.
나, 나도 지금 가고 있어, 버블아.
으아.
야, 왔다. 어, 잠깐만.
야, 같이 가.
표지판이 와야 될 것 같은데?
개보세.
마, 막혔다.
야, 내 뒤에 있는 거 그 노, 디케임 같은데?
옆에 구멍, 구멍이 있대, 옆에.
어, 어떻게 해요?
어, 여기다.
아, 진짜네?
빨리 밀어줄게, 밀어줄게. 빨리 가, 빨리 가.
뭐야?
스, 스, 스.
뭐냐, 또 막혔대.
뭐야 이거? 아,
뭐야.
아,
나 어둡다.
이번에 어, 어디 있는 거, 거지?
여기.
나, 나, 나 비, 나 마이코 따라갈게.
야, 안 보여! 안 보여.
뭐야, 안 보여!
야, 마이코 같이 가.
아, <laughs> 안 보여요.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아, 나.
야, 이거 손 보면 알 수 있어.
아, 디케이! 같이 하자!
멈추는 중.
같이 하자, 디케이님.
빨리 와.
야, 이거 안 보여. 내 얼굴만 보여.
안 보여! 지금 여기가 어딘지도 모르겠어.
어, 야, 니네 여기 있네, hi.
야! 아씨, 이거 촛불도 꺼낼 수가 없고. 아.
야, 촛불 하나만 꺼내자.
아.
일 인당 하나만 꺼내자.
네.
야, 얘 지금 엠씨피 맞서 아닌데?
나 마스터 맞아.
맞아, 맞아. 야, 진짜 일 인당 하나만 꺼내자.
어, 그러면 일 인당 하나만.
진짜 여러분 이건 양해해주세요. 겁나 무서워.
야,
아이,
어, 여기
끝이었어요, 끝.
아, 나.
있다! 어, 나 빛 따라가 볼까?
그, 끝이었어.
으.
죄송하죠. 이거 양해해주세요.
야, 저기 강아지 새끼가 타고 있어.
이거 우리가 너
강아지 새끼.
됐다, 됐다. 야야, 이거 표지판 읽어야지, 비제이분들은.
으, 으.
저 이거 써요.
그래?
잠만요, 저 회, 횃불 담당.
뭐야, 야, 보트야 춤춘다.
저 강아지 타고 있어, 저거. 강아지 새끼.
스.
강아지가 왜 파란색이지?
으. 아, 나 횃불 때문에.
목줄이.
어, 길 찾아야 되는 것 같은데 찾아보죠 한번 여러분.
뭐야? 밟잖아.
일단 이
야, 밟잖아. 괜히 꺼냈어, 씨.
편히 잠들기, 오!
이게
어?
디귿, 디귿.
아, 아니네요.
뭐야, 늑대가 타고 있어.
야, 여기 왠지 수상하지 않냐?
뭐?
여기
하느님, 부처님, 삼신님, 이 무덤을 파괴해 주십시오.
야. <laughs> 으, 으.
블록 부숴도 돼?
아, 여긴 야, 야, 여기 맞아.
야, 왜 부셔?
여기 맞아. 길 맞아.
야, 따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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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이게 바로 배타기.
아, 나 무덤 속에 이런 거대한 걸 왜,
빨리
뭐야? 아, 왜 이렇게, 아, 무덤이다.
가자. 인형 네 개야 하늘색 목줄. 인형 세 개야 하늘색 목줄.
그 여기
아,
아, 야, 노피나, 너 세고 와라.
여기 죽는 게 가리세요.
네?
너 세고 와라.
인형 네 개와 하늘색 목줄.
노,
나 노피님
인형 세
야,
따라갈게.
개와 하늘색.
노피니가 조회수가 이백 명이 넘어.
진짜로?
응, 나 이백 넘어, 조회수.
열, 열, 열.
아, 아, 왜 때려?
아, 죽었대.
올라가.
그럼 여기로 가야지. 어,
그럼 여기로 가자.
야, 노, 노피님, 저, 저, 저 좀 살려주시면 안 됩니까?
왜, 왜요?
얘 스폰
어.
어디 있는데요?
지점이야.
저 지금 스폰에 있습니다.
어, 야, 야, 노피님 여기 맞아요.
찾았어? 어, 거의 맞아요.
크리로 좀 와주셔서
스, 여기 와요.
야, 같이 가, 높이.
저를 구원해 주십시오.
빨리 와요.
보세요.
아, 가, 기다려봐. 나 지금 가고 있어.
야, 나 구원해달라고.
됐다.
컴온.
야.
어떻게?
나 구원해달라고.
어떻게?
알아서 오세요.
아,
어, 뭐야?
아이씨.
아. 아니네.
빨리 가.
잠만.
야, 캐 빨리.
야, 우리 뭐.
스프링.
야, 잠깐만, 이 양털 부수고 가면 되잖아.
스.
나 왜 이런 생각을 못했지?
캐야 돼 이거.
야, 야, 어디야?
안 켜도 돼. 그냥 가자.
어.
아.
어.
야, 나 갈게.
잠만, 이거 부셔야 돼.
야, 캐야 된다니까.
아,
야, 이거, 이거 그냥 탈출맵이네.
아니야, 아니야.
아, 같이 캐지 마세요.
혹시 몰라. 이거 공포라서 좀비 나중에 켜야 할 수도 있어.
뭐래? 여기 아까 전에 내가 보니까 그거 키지 말라고.
언제 캐져요?
켜고 있어요.
그래요.
여기 누가 촛불 박아놨는데?
아, 같이 캐 빨리시네.
제가요.
노피님 촛불 하나씩만 주세요. 하나 캐서 주자.
아이씨,
제가
야, 곡괭이.
어두워.
설치할게요, 그럼.
야, 곡괭이가 필요해 진짜.
어두워.
야, 됐다.
아, 루피님, 저 좀 살려달라니까, 씨.
어, 저 모래가 수상하다.
야, 여기 아래 상자 있어요.
아, 야, 아, 여기, 여기에다가 넣는 거네.
모래가 수상해요. 어, 야, 야, 뭐야? 모래가 수상했어.
붉은 모, 붉은, 붉은 모래 찾음.
어, 넣어요, 넣어, 넣어. 야, 왜 부셔?
너요? 응?
아니, 뭐해?
아, <laughs> 뭐하지? 아, 아, 어, 어.
아, 진짜 맵 파괴하세요.
누가? 누가 맵파기래요?
야, 야.
왜?
잠깐 기다려봐.
<laughs> 오케이, 나 살았다, 나 살았다.
야, 버블! 블록 설치해.
나 살았다, 나 살았다. 어, 상자에 아무것도 없어.
알겠어. 모래라도 설치해, 빨리!
어우, 나.
알겠다고 기다려.
야, 니네들 어디냐?
와, 포탈이다!
안 돼, 이게.
우와, 야,
어,
나한테 줘!
헐, 쩔어.
줘!
알겠어.
야, 너희들 왼쪽으로 갔지?
핵 무서워.
아, 나 뒤에 온다, 나 뒤에 온다.
야, 여기, 여기 완전히 쩔어. 여기 옵시디언 천지야. 어?
니응.
여기 교실 아니야? 아, 아니.
야, 높이나 조용히.
아, 네, 네, 네.
네.
에이, 방송에도 안 나온 주제. 지 혼자 방송 짜고, 찍고 있어요.
뭐?
뭐래?
진짜요? <laughs> 진짜 찍고 있어.
맞죠?
어, 여기 이상한 데 있네.
아, 아, 깜짝아. 나 완전 무서웠어, 방금.
왜?
뭐래?
아, 나 깜짝 놀랐어.
뭐가 무서워?
아, 김어디.
스토리나 빨리 읽으세요, 못생긴 아저씨.
진짜?
어딨어, 너희들?
아이씨.
어떻게 갔어?
어, 여기 열쇠 구멍 있다.
오, 야, 이거 다 사람인가 봐.
고은지?
채요? 어, 얘 다 죽은 건가 봐.
야, 죽었어. 죽었네.
아, 뭐야?
야, 빨리 도망가자. 부들부들.
야, 여기 호박머리 있어.
야, 저기 뭔가가 있는데?
여기 옵시디언 이거 뭐야?
치우다.
개무서워.
야, 왜 이렇게 무서워, 진짜.
어, 되게 무서워.
어, 야, 으스스해졌어.
나 왜 여기다 갇혔니?
아, 어, 끊겨져 있어.
나 왜 이렇게 무서워?
야, 다른 길로 가야 돼.
야, 무서워.
여기 아니야.
무서워. 야, 뒷김, 뒷김 너무 무서워.
여기 아니. 다른 길로 가야 돼. 여기 아니야.
어, 빨리 와, 빨리 와.
여기 아니야.
음.
야, 여기 점프맵이잖아.
아, 점프이 아니야.
나오세요.
아니야, 막혔잖아. 아,
뭐가 막혀?
아, 뭐야.
아.
나 뭐야, 끊겼어. 다른 길로 가. 아, 다른 길.
다른 길로 가야 된다니까?
야, 이거 설마.
야, 내 머리를 써야 돼. 머리. 머리가 괜히 있는 게 아니야.
뭐래?
아, 이게.
어, 올라가지지도 않아.
어, 나 끊겼어요.
어,
오!
오, 오, 오!
뭐야?
나 올라간다!
뭐야?
야, 돼! 돼!
어떻게
나
돼!
올라가죠?
올라왔어!
돼! 이게 되네!
어떻게?
나 올라왔어, 봐봐!
야, 이거 되네!
어, 야, 올라가죠!
그래, 어떻게 올라와, 여기서?
헐!
어, 이게 돼?
여기서 어떻게 올라와?
이거 투명 블럭 있나 보다.
아, 오케이, 오케이, 됐다.
아니야, 투명 블록이 아니야.
아니야, 투명 블록이 아니야.
야!
어, 잠만, 여기 표지판이.
나, 나, 나 이거 설치했다.
잠깐, 나 물빠 죽어!
드디어 나왔어. 자, 이제 위로 올라가자.
들어갈 수 없는 것 같다.
야, 같이 가.
야, 위로 올라가라는데?
나 진짜 무서워.
야, 여기로, 여기로, 여기로.
야, 같이
야,
오! 여기로.
가자고.
아, 빨리 와요. 아, 진짜 느리시네.
여기로.
일로?
야, 노피님, 일로 오세요.
어디?
홀자.
어디?
아쉽네.
또 올라가? 아,
아, 혹시 몰라.
이제 점프를 왜?
야, 어, 어디로 올라가야 돼?
아, 야, 너무 힘들어.
또 올라가?
야, 이거 너무 힘들어, 이거.
아,
계단이라서.
어디, 어디로 올라가야 돼?
덩클러.
딴 데로.
아유, 언제까지 힘들어.
덩쿨로, 덩쿨로.
아, 힘들어.
그니까, 어디로 올라가야 되냐고!
아, 진짜.
아, 다 올라가, 하하.
아, 말을 해줘야지!
아,
덩굴이 한두 개냐고!
아, 더 올라가자.
여기요, 여기. 아, 여기 말고.
어? 바깥 세상이다!
없어?
어?
예, 김호띠.
하이프, 뭐야, 끝이야?
뭐야?
아니야, 그냥 끝 아니야.
야, 아니, <laughs> 야, 우리가 어떻게 부셔 올라가는 도중에 그러면 우리도 못 올라가는데.
무서웠냐?
아,
아, 빨리!
못 올라. 아, 못 올려?
길 만들어! 무서워.
아, 어떻게 올라가? 우리도 지금, 지금 올라가고 있어.
좀 더 해!
무서워. 부들부들.
야, 뭐야? 불소리가 난디?
야, 빨리 그거 써, 크리에이티브.
뭐요?
아, 하지마.
유.
아, 그럼 나 데미지 안 받잖아.
어, 여기다.
어, 저기 있다. 후티야, 내가 갈게.
티 아닌데요?
종이.
티캠인데요?
<laughs> 야, 잠깐만, 불이다.
어딨어? 아, 너 안 보여, 미안.
머리 있잖아!
야, 버블아, 일로 와봐. 버블아, 일로 와봐.
아, 그래?
버블아, 일로 와봐.
뭐야?
아하, 아, 말했어. 여기 나고자 말이야, 나, 나.
야, 높이나, 높이나, 높이나.
다른 곳으로 가봐야 되겠는데? 어?
무서운데, 이거?
아하, 빨리 끼려고 해줘.
그니까.
나 궁금해.
아유, 안 궁금해. 이거 되게 힘들어.
여기야!
빡쳐 죽겠는데, 지금.
<laughs> 아, 어, 야, 이거 왜 이렇게 무섭지?
연결하라고, 빨리, 맵. 야, 맵 장인 빨리 연결해.
뭐요? 저기요. 아, 잠만요. 아, 나 진짜.
아, 위치를 알려달라고, 그러면!
아, 진짜.
어, 가만히 있으세요.
어딘데? 예.
여기로, 여기로. 여기, 그렇게 해서 계속, 이거, 이거 누르셔야죠. 아.
요래.
아, 나. 아, 죄송, 아, 야, 왜 때려, 왜 때려, 왜 때리냐고.
아! 아! 알았다, 알았다! 야, 화로 하나를 파밍해야 돼!
내가 때렸어, 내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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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화로 찾아봐, 화로, 화로.
화로, 화로, 화로,
알겠어, 미안.
야,
화로.
야, 같이 가, 같이 가,
화로 찾아봐.
야, 화로 여기 안에 있을 것 같은데?
같이 가. 아, 제발 같이 가.
야, 화로 찾아봐, 화로, 화로, 화로.
아, 진짜 같이 가라고, 나 무서워.
빨리 와요. 어?
오, 오, 올라가겠다.
같이 가!
어?
어, 잠만. 어?
어, 잠깐.
어?
야.
야! 아!
야, 여기 미로에서 길 어디야?
어, 야, 부숴보자.
미, 길 어디야?
나와. 야, 여기
괜찮아, 도피?
어, 미로 아닌데?
화로를.
우리 미로 안 했는데?
난 미로로 들었는데.
어, 야, 여기다.
길.
야, 화로 깨봐.
어디, 어디요?
화로 깨봐. 여기 길 있어.
아, 살려줘, 잠만. 어, 진짜네?
야, 빨리 나, 나, 나 좀 데리고 가.
Netherrack. Netherrack 부셔.
아,
어.
야, 여기 끝이다.
아, 나 너무
야, 드디어 저기 있어, 왜?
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빨라.
야.
나 안 들어가죠?
아이씨, 안 되겠구만.
아, 좀 데려가라고!
아, 올라가면 돼.
어디야?
됐다. 어.
저의 이름표 안 보입니까?
아, 뭐야? 야, shift
위에 있다.
아, dropper, dropper.
눌러봐.
겁나 위에 있다.
Dropper, dropper.
겁나 위에.
으, 아니.
아, 진짜 쉬운 거네.
dropper야? 아, dropper야?
야, 또! 아!
나 근데 길이,
아, 나 진짜.
아! 나도 처음부터, 아.
예,
길을 찾.
어야, dropper야?
야, 나 드디어, 야, 나 드디어 니들한테 간다.
예! 아, 아,
기다려, 기다려. 나 드디어 니들한테 간다.
어, 노피님, 세이브 하셨어요?
아, 아, 미친.
아, 이거 뭐, 씨, 이거 뭐 침대 놓고.
아니요. 야, 이거 침대 있어?
침대 있거든? 응.
아,
야, 내력 부수고.
나 다 했는데.
비제이 마이코님 같이 가요.
헐. 마이크 찬다.
야, 여기서, 아, 여기 침대 있네.
아, 아, 세이브로 안 해, 나.
<laughs> 에.
야, 이거 진짜 쉬운데?
아, 야, 뭐야?
야, 완, 야, 뭐야, 이거 완전 쉽, 야, 그냥 떨어지면 되잖아.
야, 디케이님, 아, 오셨네. 어, 뭐야.
야, 아래 길이 있어, 왜?
야, 디케이 빨리 와.
야, 우리 거기까지만 가자.
디케이 빨리 와.
야, 방송 찍는 주제 빨리 와라잉.
빨리 오세요, 디케이님.
아, 하고 있잖아, 가고 있잖아.
이, 드디어 생존자다.
동지.
야, 겁나 무서웠어.
나 겁나 무서워. 아니, 막,
야, 앞으로 안 가도.
저기 있다, 애들, hi.
그 obsidian이 제일 무서웠어.
얘들아, 나 흙 캐고 올게.
아이씨, 난
엄청난 사기지.
야, 봐봐.
아, 진짜.
크리에이티브로 가야지.
그래, 그래, 크리피해.
<laughs> 나도 크리에이티브로 가야지.
아, 크리에이티브. 야, 이거 공포 탈출맵인데 너무 분위기가 깨진다.
<laughs>
맞아, 야.
와, 도답이네.
분위기 파괴자.
맞아.
뭐? 야, 그러면,
야, 버블이 왜 내 옆에 있냐?
어, 나 지금 흙 캐고 있어.
야, 잠만, 여기가 뭐야?
아, 뭐하냐.
어디야?
왜, 아이, 빨리 가야지.
어, 저기 나무가 있는데. 저기 나무가 있는데?
와.
뭐지?
나처럼 정식으로 와.
아, 여기가 거, 거기구나. dropper 하는데 어디냐?
이.
야, 근데 드로브 완전 쉬운데 왜 못, 그거 그냥 떨어져.
음.
됐다!
직선으로.
뭐야, dropper 하는데 어디야?
야, 야, 비제이!
야, 저기, 야, 저기 애도 있네?
야, 야, 비제이 마이, 야, 마이크 뭐냐?
그러면,
뭐.
얘 타고 갔다, 너.
뭐 타고 가, 타고 가야지 빡치는데.
오, 야, 여기구나.
뭘 타고 와?
얘, 봐봐. 타고 갔어.
야,
뭐?
히히.
서바이벌로 바꾸고.
나 왔다. Hi.
자, 이제 자야지.
야, 수상해 보이는 블럭을 팝시다.
야, 마이. 오, 디케이님, hi. 나 왔다.
야, 오케이, 세이브했다.
야, 수상해 보이는 블럭을 팝시다.
간다. 야, 오케이.
네. 수상해, 응?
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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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심리적으로 이게 없을 리가 없는데?
어, 뭐야, 잠만. 뭐야.
야, 이거야.
잠만.
야, 수상하다. 야, 이거 수상하다. 이거 수상하다. 역시. 역시.
후행비. 아, 진짜, 진짜.
어?
야, 나 길 더럽게 잘 찾네.
얘, 다 읽고 오세요. <gasps> 이거 언제다, 이거? 아.
어, 그냥 가자. Sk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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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오케이.
나 인트로까지 껴야 되니까 십사 분 정도에 멈춰야겠다.
나왔다. 네, 그때, 그때 나도 해줘.
응.
안 됐구만.
아무것도.
이때는 어쩔 수가 없지.
상자 아무것도, 어! 점프! 예!
왜 저런.
가죽 세트.
왜?
아.
야, 너만 가죽 세트이냐?
와.
아니, 여기 딱 보였으니까. 아, 세이브!
우후.
야, 세이브 하세요!
야, 뭐야! 너가 다 가져왔어.
맞아.
한 세트밖에 없었어.
와.
와, 나쁘네.
진짜.
아, 그냥 나눠 가지면 되잖아.
어.
맞아, 하나씩만 남아가지면 되지.
나나 가져라.
와.
코 알았어.
아, 그럼 나는 신발 좀. 아, 나 모자.
나는 갑바줘, 나는 갑바줘.
나 모자.
싫어, 갑바 내가 입을래.
와, 야, 갚아.
나 모자.
야.
모자, 모자 받아가세요, 버블님.
야, 도착이야. 친구들이요, 가고 있다.
대신 당신한테는 이걸, 이 두 개를 수여하겠어.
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와, 진짜. 나와라.
아, 점.
뭐해?
아, 여기.
나오라고!
스그리.
죽으라고.
아, 무슨 동굴이 이렇게 돼 있어.
못돼. 아, 나오라고.
스그리.
오케이. 야,
오케이.
이제 어, 어, 이제 어디, 어디로 가야 돼?
도착했다. 야, 도착했다.
나 흑사고 할지 다 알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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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래? 진짜야.
아니야, 얘, 얘 진짜 갔어, 진짜.
와, 방송으로, 방송 보시면,
거짓말 치시네.
진짜야, 얘 아까 나 옆에서 계속 봤어.
방송 보시면 된다.
맨날 거짓말이래, 쟤는.
아,
이제 어디로 가야 돼?
방송 보시면 안다. 아, 왜 때려, 자꾸.
어, 너 못생겼어.
아, 진짜.
니 맨날 그래.
그만, 그만하자.
싸우자! 싸워, 싸워.
그만하라. 진짜 그만해라.
싸워. 아, 뭐해?
<laughs>
나 싸움의 신이다.
나도 싸움의 신이다.
아, 뭐하냐? 하지 말라고.
잠겨있다. 어?
아, 그만 하라고.
저, 뭐래. 아, 진짜.
템 없어요.
아, 진짜.
세이브 해놔야지.
야, 이거 막 그냥 문이 통과되는데?
뭐야, 나 밀려나왔어.
이 머리를,
치고 날려. 스그리.
아, 뭐 한 번밖에 안 치웠네.
머리.
누구리. 이제 어디로 가야 돼?
스그리.
아.
스그리. 뱅글뱅글 돌아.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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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스그리, 스그리.
뭐임?
스그리, 스그리.
같이.
아유.
야, 어디로 가야 돼, 이제?
그러니까 여기 어디로 가야 돼, 이제?
몰라. 야, 너희들, 난, 난 여기 앞에 수수께끼 볼 테니까.
비켜, 씨.